저희는 지금 대보 hausD 오픈이 열리는 서원밸리 컨트리클럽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7월 9일부터 대회가 열리죠.
네, 이제 더위가 슬슬 시작됐는데 선수들이 한참 힘들어할 그 여름 시기에 이곳 서원밸리 컨트리클럽에서 이제 7월 9일부터 대회가 열리고요.
네.
제가 그 대회 해설을 맡게 됐습니다.
해설을 맡았잖아요.
네, 가장 인상 깊은 건 이제 박인비 프로가 <laughs> 여기서 결혼을 했잖아요.
맞다.
네, 그때 이제 결혼식을 참석하러 이 서원밸리 컨트리클럽 처음 왔었어요.
나는 서원밸리 하면은 그래도 딱 떠오르는 제일 첫 번째 인상이 그린 콘서트 때. 그린 콘서트 안 와봤죠?
안 와봤어요.
막 유명 가수들이 와가지고 한여름밤에 이런 데서 콘서트를 한다는 게 얼마나 멋있어요.
너무 좋죠. 술 한잔 먹으면서. <laughs>
<laughs> 맞아. 아, 역시 하이트 출신이야. <laughs> 오늘 그 서희경 프로하고 저하고 한번 우리가 코스 답사를 이제 한번 해보자고요. 서원밸리 하면 나도 딱 떠오르는 인상이 페어웨이 컨디션이 너무 좋고 그린 주변이 이 조선잔디가 촘촘하게 있으면 공이 완전히 티 위에 올려 있는 것 같잖아요.
좋고. 맞아요. 예.
그러면 숏 게임이 잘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의 스코어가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나는데, 있는 그대로 우리가 한번 답사를 한번 해보면서 코스가 어떻게 셋업이 되어 있는지, 어느 홀들이 키 홀인지 이런 거 한번 쭉 보면서 오늘 답사 제대로 하면 중계도 정말 재밌게 잘할 것 같아요.
네. 저도 약간 그 마음으로 왔거든요. 이제 중계를 미리 준비하면서 공부한다라고 생각하고 좀 답사를 해보자라고 왔는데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대보 챔피언십 대회 개최에 있어 상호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조의서 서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서원밸리 컨트리클럽 밸리 코스 1번 홀. 선수들에게 이제 대회 코스 1번 홀이에요.
네.
오프닝 티샷인데, 오프닝 티샷은 항상 좀 떨리지.
떨리죠. 네. <laughs>
이게 좀 약간 여기서 울렁증이 있는 선수들은 그래도 여기는 페어웨이가 좀 편안하지 않나, 이 정도면?
좀 우측이 그래도 공간이 있어서 괜찮아 보이는데,
363야드의 파4라서 지금처럼 약간 맞바람이 불면은 계산을 해봐도 선수들 같은 경우 240야드 나갈 거고, 그러면은 남는 거리가 한 130야드?
130, 140,
세컨 샷이 약간 오르막이긴 한데 그래도 아주 무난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나는 오프닝 홀이 오프닝 홀답다고 생각을 해.
네. 네네. 그쵸. 맞아요. 너무 첫 홀부터 어려우면, 재미없어.
맞아. 왠지 근데 버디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홀?
<laughs> 그렇죠.
오케이.
네, 제가 먼저 칠까요?
보여주세요.
네.
오늘은 그래도 지난번처럼 이렇게 공을 안 치고 뭐 주말 골퍼 뭐 이렇게 징징거리질 않네.
아휴, 똑같을 거예요.
<laughs> 야, 나무들이 자리를 잘 잡았네. 이쁘네.
너무 예뻐요, 코스가.
Good shot.
아, 너무 왼쪽?
약간 왼쪽?
러프 같은데요?
페어웨이 살짝 벗어난 것 같은데 그쪽 괜찮을 것 같아.
네. 네.
근데 나는 이 홀 아까 딱 보면서 느낀 게, 예를 들어서 일반 주말 골퍼들이 왔다 그러면 오른쪽 도로 맞고 산으로도 많이 갈 것 같고, 왼쪽으로 말려가지고 <laughs> 소나무 옆으로도 갈 것 같고, 몸 안 풀렸을 때.
많이 갈 것 같고. <laughs> 네.
나도 안 풀렸으니까 짧게 지고 가볍게.
오, good shot. 좋은데요? 정 가운데.
그러니까 역시 첫 홀에는 살살 쳐야지 똑바로 가. 첫 홀에 세게 치면 안 되고.
Good shot. 근데 페어웨이랑 teeing ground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자, 대충 찍어보고 여기서 138야드.
오, 꽤 기네.
그러니까 그게 한 140, 145 되겠고, 내가 135 되겠나 보다.
40. 네.
나도 항상 전에부터 생각이 서원밸리 하면은 이 페어웨이, 그러네.
네.
이렇게 촘촘하게 올라온 그 한국 잔디는 진짜 완전히 티샷 하는 것 같아.
촘촘하게. 네. 그러니까요.
티샷. 공이 깨끗하게 올라와 있어서. 그거 약간 러프에 잠긴 것 같다.
근데 러프가 지금도 꽤 긴데 대회 때 되면 더 길어질 것 같아요.
대회 때가 이제 그래봐야 한 2주 남았는데 2주 동안 더 길를까?
2주.
135야드 오르막 봐서.
약간 플라이어 날 수도 있으니까.
앞에 이거 어려운데 벙커를 넘겨야 되고.
여기가 그린이 약간 undulation이 있지 않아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잘 기억이 안 나. 나 요즘 5분 전 일이 잘 기억이 안 나.
<laughs> 저도 그래요.
아우, 너무 잘 맞은 것 같아.
그치.
넘어갈 것 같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을 것 같아.
아, 괜찮을까?
좀 길었나 보다.
응, 살짝 될 것 같아.
그 정도 flyer lie가 있을 때 약간 얼리 코킹을 하지.
네. 코킹해서. 그쵸, 살짝.
공 위치는 똑같이 놓고.
네네.
가만 보니까 조금 그런 거 하나하나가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레슨을 너무 안 하고 그냥 답사만 하는 것 같아.
아, 그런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실제로 한 90개 치는 골퍼들은 그런 디테일이 필요하더라고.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 정확하게 볼 위치, 그냥 똑같은 스윙으로 알잖아, 사람들이.
그쵸. 와, 라이 진짜 좋다.
그제?
<laughs> 너무 오랜만에 이런 lie를 보는 것 같아.
어디 티 꽂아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요.
lie가 이렇게 좋은데 이 공 잘 못 치고 완전 바보 되는 거 아니야? 아, 두껍게 맞았어.
벙커? 아, 넘어갔다.
넘어가긴 넘어갔는데.
첫 홀이라.
항상 첫 홀에 나는 제일 average가 첫 홀은 up and down 파야.
네.
이 정도는 그냥 그린에 올라갔는데 항상 몸이 늦게 풀리는 거야.
네. 근데 저도 대회 할 때도 그냥 첫 홀은 파만 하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쉬운 홀도. 그러니까 막 뭐 웨지 80야드 이런 건 당연히 이제 버디를 노렸지만 지금도 사실 이렇게 긴 홀은 아니잖아요.
쉬운 홀도.
오프닝 홀이 페어웨이도 좋고.
맞아.
그러니까
아, 맞다. 이 1번 홀이 아까 그 우리 티샷 할 때 바위에 써 있었잖아.
네.
그 그린 콘서트 한다고.
네, 콘서트.
여기가 완전히 평지인데 저쪽이 무대고. 야, 상상만 해도 멋있다.
이쪽에서 <gasps> 너무 멋있겠다.
이런 거 기획을 정말 잘한 것 같아. 아마 여기밖에 없을걸? 골프장에서 콘서트 하는 데가.
그쵸. 예, 예.
그리고 사실 일반인들은 골프 안 치는 사람들 골프장에 와볼 일이 없잖아.
와보기가, 그쵸. 기회가 없으니까. 모르는 사람들 저기 하이힐 신고 오면 푹푹 빠지겠네요.
<laughs> 맞아. 야, 진짜 하이힐 신고 올 사람도 있겠다.
뭐 안 와본 사람들은 이제 하이힐 뭐 이만한 거 신고 오면 이제 <laughs> 못 걷는 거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애들은 막 벙커 들어가서 놀고 막 그러겠는데.
애들 모래 보면 또 환장하잖아요.
<laughs>
그래도 많이 안 컸다. 괜찮은데요.
이 그린이 그래도 저 핀이 제일 무난한 것 같은데.
경사가 <laughs> 장난이 아닌데. 퍼터 바꾸셨어요?
이거 내 치고 얘기해 줄게.
<laughs> 그만, 그만.
야, 보기보다 잘 구른다.
오, 빠르다. 또 뭐, not bad. 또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끝에서 내리막이 있어.
아, 라운드를 많이 안 하니까 퍼팅감이 없어가지고.
퍼팅 <laughs> 거리감이 없지?
네.
좋아.
어머! <laughs>
뭐야? <laughs> 야, 뭐 거리감이 없고 라운드. <laughs> Nice birdie, nice birdie.
감사합니다. 당황스럽네.
아, 야, 당황스럽네.
당황스럽네요. 재밌다.
<laughs> 뭐 첫 홀은 파만 하면 좋고 어쩌고 저쩌고. 시합할 때도 이러면 첫 홀부터 이제 얻어 걸리는 거네.
아, 저 근데 시합할 때 이런 거 들어가잖아요? 체크발이 체크발이라고. <laughs> 안 됐어요, 그날.
아, 그다음부터 안 돼?
네.
나도 그런 적이 많았던 것 같아.
네.
첫 홀 버디가 득보다는 실이 더 많았던 것 같아. 나 항상 첫 홀엔 이렇게 어렵게 파 세이브. 이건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렇게
나이스 파?
이 퍼터가
네.
아는 후배가 수제로 제작한 건데, 코티라고 코리안 타이거야.
오, 이름도 좀,
그 이름 이니셜 놓고 했는데 전부 다 수제로 제작했는데 이 친구가 이 밀링 같은 거 기술이 있어서 엄청 잘했어.
와. 샤프트도 되게 특이한데요?
KBS 투어? 딱 보면은 뭔가 이렇게
저 되게 오래된 비싼.
앤틱.
<laughs>
거기다가 이거 봐봐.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슈슈거든.
아, 맞춰주는 거예요, 이것도?
슈나우저. 이걸 만들어줬어.
어머머머. 귀엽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디테일이 있더라고.
몇 나와요, 프로님?
132야드 내리막 봐서.
짧네.
약간 맞바람 아니야?
맞바람 부는 것 같아요.
네, 밸리코스 2번 홀, 133야드 내리막 봐서. 오늘 그 핀이 좀 앞핀이다.
네.
133야드에 약간 맞바람에서 뭐 치지 그럼?
한 맞바람. 네. 지금 8번으로 컨트롤 해야 될 것 같아요.
8번. 오케이.
네.
왼쪽에 나무들이 있어서 좀 약간 이럴 때 좀 돌려치나? 드로우로?
저는 꼭 뭐 만들어 치려면 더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냥 약간 우측 보고 <laughs> 안전하게.
너무 솔직해. 아, 저기 그 핀보다 우측에 저 선풍기 돌아가네.
네. 네네. 네.
선풍기가 좀 밀어주겠다, 절로 치면.
<laughs> 그럴래나?
아니, 엄청 예민한 사람들은 퍼팅할 때 선풍기 꺼달라 그러더라고.
네. 뭐야. <laughs> 약간 짧게 잡고.
오히려 약간 지금 훅바람이 있는 것 같아서.
밀어줄 것 같은데?
네. 아, 너무 깎았다. <laughs> 아니, 약간 페이드 쳤는데 너무 깎았어요.
아, 페이드를 쳤다고?
제가 실수하면 왼쪽으로 이렇게 훅이 많이 나가지고 저 숏 사이드 벙커 이렇게 있을 때는 오히려 좀 컷 샷을 많이 쳐요.
아, 왼쪽으로 못 가게?
네, 왼쪽 못 가게. 근데 너무 깎였네.
숏아이언인데 그렇게 훅이 많이 날까? 아, 그런 게 있었지. 옛날부터 다운스윙 때 약간 이렇게 쳐져 내려서.
둘러치는 거. 네, 둘러 맞으니까.
나도 공 치다가 그런 샷이 제일 기분 나쁜 거야.
짜증나. <laughs> 진짜 너무 싫어.
남들은 이렇게 공이 들어오나니까 나이스 샷 그러는데, 친 사람, 이 당사자는 완전 찝찝하고 걷어맞은 것 같고.
아, 너무 싫어요. 맞아요.
이거 다 맞으면 조금 길겠는데 조금 살살.
거리는 좋을 것 같은데.
허리는 맞았을.
아이고, 짧네.
어? 야, 완전 좋았을 줄 알았는데. 앞바람이 좀 있나 보다.
맞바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내리막 티샷이 바람이 변수야.
끝에서 딱 떨어지네.
이거
그때 그 탄 거 그거예요? 그거 맛있던데요?
약간 얼렸다가 녹인 거래. 그래야지 이게 더 맛있다고.
아니, 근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게 비타민 B가 들어가 있어서 에너지도 계속 나오고
그치? 특히 날씨 더운 날, 그리고 이거를 의도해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숙취에 좋더라.
좋더라고요. 예.
<laughs> 술 먹고 나온 날.
약간 아미노산 들어가 있는 게 술 먹고 술 잘 깨잖아요.
이 벙커는 그래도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대회 때는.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왼쪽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저 벙커는 들어가겠다 보니까. 요거는 몇 도 웨지로?
52도요.
52도.
네. 약간 내리막 같아 보이는데 저쪽은 또 오히려 살짝, 네, 올라가네.
끝에서 약간 오르막이다. 요런 거 떨어뜨릴 때 어디 떨어뜨리겠다고 거기 발걸음을 세고 떨어뜨리나?
네. 네, 지금 12발자국 셌거든요.
12발이야?
네, 거기 내리막 지나서 약간 평지 시작되는 부분.
12발이 어디야? 여기? 여기?
네, 그 정도.
12발.
네.
딱 거기인데,
너무 우측인가? 생각보다 많이 가네.
나이스 샷. 조금 길었다.
요즘 비가 많이 와서 그린이 되게 소프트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리막이라 그런가? <laughs>
여기 그 헤드 떨어뜨려 보니까 그린이 아주 이렇게 소프트하진 않네.
네, 단단해요. 그러니까요.
나는 약간 오르막이라서 50도로 쳐도 될 것 같은데. 나는 발걸음 안 세고,
원래 안 세세요?
전에는 셌는데 동영상 보니까 타이거 우즈가 요즘 안 세고 그냥 치더라. 그냥 홀 보고 친대. 내가 이렇게 대충 50도로 어떻게 치면 저기 가겠다.
감으로?
그러고 친다 그러더라고.
느낌으로.
근데 해봤더니 괜찮아. 이쪽이 안 높네.
여기가 그 마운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언덕이 있어서 그렇구나.
네.
잘못 봤어.
저도 이 핀일 때 선수들 브레이크 읽기 어렵겠는데요? 이 마운드 때문에?
그렇겠다.
헷갈릴 것 같아.
안 닦아도 돼요. 깨끗한데. 그린이 깨끗하니까 별로 공 닦을 게 없는데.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오, 파 세이브 잘하는데.
딱 그린 스피드가 저한테 맞는데요.
<laughs> 아, 그래?
<laughs> 너무 빠르지도 않고 <laughs> 느리지도 않고.
아니, 시합할 때 이 정도면 좀 느린 편 아니야?
시합할 땐 느리죠.
그지?
아줌마한테는 딱 좋아요.
<laughs> 좀 안 돼. 아,
많이 없죠, 브레이크.
없어. 잘못 쳤어.
저 아까 쳤을 때도 홀 안쪽.
저기서도.
네. 다음 홀은 3번 파5구나.
자, 밸리코스 3번 홀 556야드. 여기는, 아, 완전 백 티는 아니네. 저기 하나 더 있었구나. 이 정도면 그래도 화이트는 아니고 블루 티네.
파5.
파5 약간 그 dogleg.
네.
왠지 여기 기억 안 나니?
하나.
뭐야, 왜?
<laughs> 네.
저기 궁금한데 저 오른쪽에 뭐가 있을지 한번 치고 가볼까?
네. 저 나무 오른쪽 끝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왠지 저 나무 한 그루가 그 에임 포인트를 만들어준 것 같아.
네.
저기 보고 치라고. 나무까지 300야드.
네.
아, 어디가? 아, 왼쪽.
왼쪽 벙커? 이야,
어깨턴이 하나도 안 되는데?
그렇게 또 미스를 한단 말이지.
어우, 샷이 팔로만 치네.
여기가, 어차피 투어는 안 되는구나.
오, 우측 코너. 약간 그 내리막까지 간 것 같은데요?
저기서도 보이겠지? 왠지 dogleg에서 오른쪽으로 붙여치면은 그 다음 샷이 안 보일 것 같이 약간 불안한 거 있잖아. 나는 그 티샷 저 정도 왼쪽 가는 거 처음 보는데?
셋업부터 좀 뭔가 불안했어요. 방향이 안 서져가지고.
그래.
응.
그럴 때 다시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귀찮으니까. <laughs> 어떻게 되겠지 하고 쳤는데 왼쪽으로 가네.
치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아,
근데 확실히 그게 백발백중인 것 같아.
맞아요. 벙커!
야, 앞에 턱이 있는데 다행히 그래도 오르막이다.
유틸리티로.
아, 이 홀 기억난다. 저 세컨 샷을 저 긴 벙커보다 어차피 짧게 쳐야 되니까 어차피 끊어가야 돼.
네, 네. 페어웨이가 이렇게 넓은데 여기다 치고 있어.
야, 요 앞에 턱이 좀 애매한데?
애매해요. 지금 짧게 잡고 살짝.
짧게 잡고 공끝만 살짝.
네. 약간 오르막 라이라서 그래도.
오르막 라인이라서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Good shot.
감사합니다. 벙커에 모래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너 저 들어가는 거 보니까 발이 푹 들어가네.
푹푹 들어가요. 네.
벙커샷이 어렵겠다 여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나 요번에 잘 맞았나 봐.
오! 멀리 나왔어. 아니, 캐리가 되게 이 내리막 넘어서 떨어진 것 같았어요.
아, 이거 넘어오면은 런이 좀 생기는구나.
네, 네. 아, 이거 기억나는 것 같아요. 여기 넘어오면 <laughs> 우측 그린 저 좁은 데로 또 치는 선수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two on try를?
Two on try는 아닌데 그래도 우측 공간이 그렇게 좁지 않으니까.
아, 그러니까 벙커보다 짧게 치질 않고.
예, 예, 그린 주변까지 쳤던 것 같아요.
그러네. 벙커까지 160야드밖에 안 되네. 그린 앞에 240야드.
야, 라이만 좋으면 그린 아까 쳐도 되겠는데.
쳐도 될 것 같아요. 예, 페어웨이에서 치면 충분히.
아이언으로 lay up. 요것도 약간 플라이어 나겠다 보니까.
맞고 내려와야지. 오, 샷.
그렇지. 그렇죠. 나 요즘 가끔 뻐꾸기 골프 보거든. 그거 봤니?
뭐예요? 김구라.
김구라 씨 나오는 거. <laughs> 그래서 그거 되게 웃기더라. 딱 치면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제는 보니까 이 유튜브가 골프를 이렇게 진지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채널은 진짜 골프 안 치는 사람들도 많이 보겠더라고.
네. 맞아요. 많이 보더라고요.
그지?
재밌다고.
그냥 완전히 하나의 예능이야. 골프를 이용한 예능 프로그램이 됐더라고.
저는 가끔 유세윤, 개그맨 유세윤 씨 그분 골프 나가가지고 막 <laughs> 이상한 포즈하고 막 올라오는 거 보면 너무 웃기더라고요.
<laughs> 아, 그 사람도 골프 쳐?
네. 근데 운동을 잘하더라고요. 서핑도 되게 잘하고, 예.
아, 그래?
골프도 스윙 괜찮더라고요.
그 사람 먹방에 나오는 거 봤는데?
<laughs> 아니, 문세윤 씨 말고 유세윤
아, 저기.
UV.
아, 유비.
예. <laughs> 진짜 웃겨요.
<laughs>
길어 보이는데?
요거 세 번째 샷이 좀 길게 남았겠다. 그것도 플라이어인데 핀 직접 보기 좀 까다롭겠다.
예.
우측에 공간이 많네, 그래도.
154라 그러셨죠?
154.
그게 멀어 보이지?
캐리 찍어줄까?
한 180은 돼 보여.
<laughs> 그럴 때가 있어. 앞에 벙커터 캐리가 136.
네. 아, 그러면요?
거기서부터 그럼 8야드네.
약간 우측 보고.
Good shot. 요, 핀으로?
스핀! 오, 잘 쳤다.
오, nice shot, nice shot. 많이 안 구른 것 같아.
네, 맞바람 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거리는 7번 거리인데 6번 쳤는데도 끝에서 조금, 네, 막힌 것 같아요.
6번.
전홀도 약간 맞바람 있었고.
그러니까 왜 가는 데마다 맞바람이지? 여기가 지금 우리 세 번째 홀 치는 거잖아.
네.
3번 홀까지 계속 다 맞바람이네.
여기가 야드예요, 미터예요? 야드. 아, 나 야드목 있는 골프장 너무 좋아.
요즘 다 미터죠?
사람들이 내 전에 나 가끔 캐디 분들한테 물어보는데, 한 80% 정도 다 미터 쓴대.
네. 그러니까요.
그래도 20% <laughs> 야드를 쓰는 게 <laughs> 다행이지. 아, 나 이거 진짜 바꾸기 힘들더라, 미터로.
저도 못 바꾸겠어요.
이게 정교한 게 그만큼 덜한 것 같아. 60도를 완전 풀스윙 해도 되고, 54도를 좀 컨트롤해서. 셋.
오, good shot. 입구가 내리막이구나. 저 마운드 지나면.
그러니까 나 이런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아. 벙커를 이렇게 길게 해놔가지고 여기 오면은 세 번째 샷을 선수들이 근데 여기까지 친단 말이지.
이 정도까지 치는 걸 봤던 것 같아요. 여기 한 50m 안쪽?
그래? 내가 만약에 캐디라 그러면 난 저기다 lay up하라 그럴 것 같은데.
그쵸. 100m. 그냥 웨지.
저기도 90m, 100m인데 괜히 잘못해서 이거 한 70m 벙커샷 나오면 완전 죽음이잖아.
90m. 벙커. 제일 짜증나는.
<laughs>
<laughs>
저런 데는 나는 그러니까 그 two on try를 완전히 할 거면은 괜찮은데 여기 오는 건 괜찮은데 저 뒤에 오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100% 확신이 아니면은 할 건 아닌 거야.
그쵸. 애매하게.
많이 안 굴렀네 그래도 생각보다.
그러니까요. 오르막에 떨어졌나 보다. 아, 왼쪽에 있다.
어?
살짝 있네요.
약한데 살짝 있지.
네, 왼쪽 끝 바깥쪽.
그러니까 항상 어딜 가든지 마운틴 브레이크 없는 데는 없는 것 같아.
버디 찬스.
버디 찬스인데 이거 진짜
네, 오르막.
이 정도 딱 넣어줘야 되는 퍼트인데.
오, 좋다. 와, 나이스 버디.
와, 길이 싹 보였어요 이번에.
나이스 버디, 멋져요.
퍼터 마음에 들어.
<laughs>
<laughs>
이 홀도 100m 안쪽으로 보내서 버디 쳐야겠다.
내가 딱 보니까 1번 홀 버디 홀이고 2번 홀은 그래도 파3니까 한 파홀.
네.
여기 버디 홀 같아.
버디 해야 될 것 같아.
페어웨이도 넓은 편이고.
네.
근데 생각보다 페어웨이가 넓지?
넓어요. <laughs> 내가 못 쳐서 그렇지. 오늘 다 길어 보이지?
날씨가 무더워서 그런가 봐. 그리고 이 날씨가 흐리니까 그린이 이렇게 원근감이 잘 안 오고, 그런 날 이렇게 좀 남은 거리가 더 길어 보이고 막 그러잖아.